어어어! 일 박을 하려고 했는데. 아, 보이시죠? 여기가 거의
와, 좋다.
거짓된 삶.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뭔 소리야. 저 야경 보이잖아. 아, 이거에 안 당긴다. 아, 진짜 웃기다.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이건 안 당긴다. 야, 나 잘래.
약간 거짓된 삶 아닙니까, 형님?
잘게요.
안녕하십니까. 설산을 찾아다니는 알병입니다. 아! 벽! 그러니까 눈을 크게 기대 안 했거든요. 야, 여기 보시면 나뭇가지들은 엄청 앙상하거든요. 아, 이제 거의 막바지, 막바지가 아니지, 이제 끝났죠? 설산 끝났는데, 아, 다행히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 눈을 밟을 수 있어서, 아, 너무 좋습니다. 다행이고, 그리고 오늘 혼자가 아닙니다. 저를 너무 좋아해 주시고 저도 또한 많이 좋아하는,
띠로리리! 혼자 왔지비. 알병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알병이 하도 영상을 안 올리길래 제가 쫄라서 제가 쫄라서 여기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은 저한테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예?
왜요? 왜냐면 구독자분들이 알병 보고 싶어 하니까 내가 억지로 이렇게, 이렇게 머리끄댕이 잡아가지고 데리고 온 거 아닙니까? 예? 저 요즘 솔직히 제가 러너거든요. 러너. 러닝 맨날 해요.
아, 여기는 그렇게 뭐 어렵고 힘든 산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럴 겁니다. 제 기억으로는 한번 와봤었거든요. 아, 근데 눈이, 나뭇가지에 이제 눈이 없으니까 볼 게 없네, 별로. 여기가 지금 제일 높은 봉우리인데 제 기억으로는 저기가 아니거든요.
예?
예?
아, 개소리야.
뭐 어려운 산은 아니었지만 땀을 좀 많이 흘렸다. 아,
아니면 알병씨가 급격히 몸이 안 좋아진 거 아닐까요?
예.
그 일 년 사이에? 곧 있으면 또 마흔이 다 돼가니까 또 이게 신체 나이는 무시 못 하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제가 텐트 없이 자제 했잖아요.
예?
천막 치고 자제했는데 뭐라고 하셨지, 형님?
안락하게 자고 싶다고요.
아, 그래서 <laughs> 알락 투를 가져오셨네요.
네, 그래서 알락 가져왔습니다.
아, 그래도 오랜만에, 아, 저는 오랜만이거든요. 거의 한 달 만이죠, 여러분. 영상 안 올린 지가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만에 오는데도, 아, 눈을 밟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기분이.
십오 분만 올라가면 된대요.
아, 근데
야, 너는 부산 사람이, 예? 좀 행동이 빨리 빨리 해야지.
아니 아니 방금 등산객분이 알려주셨잖아요.
충청도 사람들 이렇게, 예?
등산객분이 조금만 가면 된다고.
뭐? 예.
등산객들 분들 얘기를 믿습니까?
어?
다 갑니까? 물어보면 항상 거의 다 왔대. 그런데 한 삼십 분 더 가야 되고.
아, 그러네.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대부분 그렇더라. 예, 제 경험상.
뭐, 그 부산 사람들은 다 왔냐 물어보면 뭐, 어떻게 뭐라고 하세요? 어이, 다 왔어요?
아이고, 바로 코앞입니다.
아, 그렇게.
이런 식으로 한, 한 시간 더 가야 되지.
아, 아.
<laughs> 충청도는 그걸 돌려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이고, 물어보세요.
아, 다, 다 와가나요?
아, 아이고, 그, 뭐, 저기 해가지고, 저기, 했는데.
예?
어디서 오셨어요?
네? 부산이요, 부산.
아, 이상이 좋네.
아니, 다 와갑니까?
아, 여기 해보죠. 그냥 올라가면 되는데 뭐. 바로 앞이요. 물 있어요?
한 얼마나, 얼마나, <laughs> 뭐라고요?
물 있어요? <laughs> 자기의 목적은 물이었어, 사실.
<laughs> 아,
물은 인, 물인데, 돌려, 돌려 얘기하다가 칭찬도 하고 하다가 물 있어요? <laughs> 마지막에.
아, 형, 충청도 사람이죠?
네, 맞아요.
북도입니까?
남도죠, 남도. 양반이 많았던 집안. 충청, 메인도.
아, 북도는 그럼 쌍놈이다.
에?
북도에 사시는 분들은 쌍놈이다.
아니죠. 더 양반이죠. 북도 분들은.
아, 잘하시네요.
왜 그러세요? 왜 저를 왜 잡아 죽이려고 하세요?
잘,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아이, 쌍놈, 그게 어디 있습니까? 예? 빨리 가자, 쌍놈아.
여기 이제 깔딱고개. 아, 제 기억으로는 여기만 넘으면 헬기장이 나올 겁니다. 아, 오늘 헬기장에서 잘지 정상에서 잘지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 아, 올라가 보고 상황 보고. 아,
영상 가야죠!
형민이 형이 신났습니다. 설산은 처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아이젠 또 없어가지고 예, 제가 하나 사드렸습니다. 아, 사실 한참 전에 샀거든요. 아, 그때 못 왔죠. 아, view가 조금 트이네. 사실 오늘 출근했다가 왔거든요. 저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가게 가서 한 두 시간 회 썰고
진짜요? 어, 어. 왜, 뭐, 단체 손님 있었어요?
단체 주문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뭐 일이 있는 게 어딥니까? 없는 거보다. 그럼 뭐 행복에 겨워가지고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다시. 감사합니다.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많이 찾아주세요. 우리, 아, 횟집 이름 까먹었다. 무슨 횟집이었죠? 영,
아, 우리 한 몇 분 정도 올라왔지, 형님?
저, 어.
아까 등산객 분 만나고 나서.
삼십 분 넘었습니다.
이래서 예, 등산객분들,
제가 멍청했습니다. 간과했습니다.
아, 사실 지금 뭐 풍경 이런 걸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아, 이제 설산 끝물이지, 끝물. 끝물이 아니라 끝났지.
진짜 알병씨 가서 소맥 진짜 기가 막힌 비율로 타주셔야 돼요.
예. 약간 입이 어신 것 같은데요.
에휴, 왜냐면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데리고 왔잖아요. 이 밖으로.
예.
그러니까 그 기념으로 해서 타주셔야 돼요.
아, 다 왔습니다. 한 한 시간, 한 시간 걸렸죠?
아니요, 두 시간.
지금 다섯 시에요?
예. 아, 네 시 반이요.
아, 한 시간 반. 금방 올라왔네. 저희가 세 시 출발했거든요. 아, 어, 오!
우와.
우와!
괜찮아? 조심해.
아, 여기가 이거다. 일로, 일로, 일로. 와, 저 위에가 정상인데 바로 위에거든요.
에.
배낭 내려놓고 한번 갔다 와볼까요, 형님?
갔다 와야죠.
저기 뒤에도 칠만한 데가 있긴 있거든요. 그 위에 정상에는 솔직히 막말로 쳐도 됩니다. 쳐도 되는데 좀, 아, 비석 바로 옆에 좀 치기가 좀 그렇더라고. 정상석.
알병이가 참 그런 거 보면은 약간 됐어.
아니, 자꾸 불량 욕심 내지 마십시오. 그래서 여기 밑에 여기 솔동, 다 묻어진 솔동, 여기 이쪽으로 딱 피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는 해가 좀 늦게 떨어지거든요. 평일이고 등산객 분들도 아마 안 올라오실 것 같아요. 여기 또 뭐 등로하고 방해되는 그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 밤에 아주 작은 야경도 기대가 됩니다. 지금은 좀 가시거리가 좀 뿌옇긴 한데 일단 피칭부터 하도록 할게요.
가시거리요?
예?
죄송해요.
아니, 자꾸 불량 욕심. 사실 저는 힐레베르그 텐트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엄청 편합니다. Footprint, 그 다음에 이너, 스킨까지 이게 다 일체형으로 한 번에 딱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체형 폴대들은 뭔가 좀 뭐라 말해야지 좀 불편하더라고요,
어이, 갑자기 나랑 얘기하다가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설치할 때. 어어어! 어, 어떻게?
괜찮아요?
형님,
네? 고개 숙인 남자.
아, 장난 아니에요. 찐인데 이거.
어떻게요?
이렇게 살살, 예? 여자 다루듯이
오, 여자 잘 다뤘어.
이렇게 살살 치면 되는데 그거를, 그러니까 이게 모가지고 뽑아진 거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걸로 제 목을 치십시오.
혼자 왔었어요.
아, 혼자 왔으면 이거 안 들어주잖아요. 가위바위보 내가 들어주는데 지금.
아, 혼자 이렇게 거치해놓고 하면 되거든요.
아, 그래요?
일 인 크리, 크리에이터라 가지고
크리레이터요? <laughs>
입이 열었습니다.
확실히 크기가 차이가 엄청나죠?
응.
야, 알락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는 일 점 오 피, 그리고 이 피, 이 피.
알락은 진짜 갖고 올 때는 힘들지만 갖고 오고 나면은 되게 좋은 텐트인 것 같아요.
아, 뿌듯하십니까?
네, 뿌듯해요.
근데 백패킹 안 다니시잖아요.
일 년에 한 번. 알병씨가 없다고 했잖아요, 눈.
예.
그래서 나도 기대 안 하고 왔다니까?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여기 평창으로 선택을 했거든요. 아, 작은 조금이라도 그냥 아, 살짝이라도 보고 싶어가지고 예, 촬영하고 있는데 이게.
어? 아, 미안해. <laughs> 아, 미안해.
아니, 유튜브 몇 년 하셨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
아니, 딱 보면 모르세요.
아, 뭐 하나. 아니, 아, 한다고 한다고 말 좀 해줘. <laughs> 네.
저는 뭐 큐 이런 게 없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일 인 크리에이터 아닙니까? 사실 오늘 텐트를 <laughs> 아니 멘트 치면 <laughs>
아, 잠깐만. 네, 씨. 아, 나한테, 나한테 얘기한다.
계속 이렇게 쳐다보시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워낙 이 카테고리가 달라가지고 형민이 형하고 채널은
아, 죄송합니다.
예? 멘트 치고 있네. 어, 쉽지 않겠다 오늘.
아, 좀 바람 넣어야죠.
사실 오늘 텐트 없이 일 박을 하려고 했는데 아, 멘트 치고 있지 않습니까 형님.
아, 그럼 하, 빨리 하세요. 멘트 치세요.
오늘 어, 아, 까먹었다 아닙니까? 아, 펌프 있잖아요 형님.
네? 어.
형님 쓰고 저 주세요 형님.
네, 네.
근데 왜 이걸로 이걸로 해라고 왜 말을 안 해, 형님?
아, 나는 더 좋은 문제.
이거 완전 노가다입니다 형님.
아, 그래? 아, 편하네요.
아, 생각보다 안 추웠는데 바람이 부니까 아, 엄청 춥습니다 지금. 환복을 좀 하고 안에 반팔 티셔츠도 갈아입었거든요. 지금은 개인정비 시간. 각자 텐트에서 옷을 갈아입고.
아, 이거 진짜 진짜.
아, 와, 바람 소리 들리십니까? 와, 이, 와, 이 텐트는 처음이라 가지고 바람 많이 부는 곳에서는 처음이거든요. 알, 알락은 걱정 안 되는데 바람 잘 때 좀 많이 분다. 아, 예, 알락.
죄송합니다. 저는 안 돼요.
대충 이렇게 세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형민이 형도 안에 세팅 다 하셨죠, 형님?
다 했어요.
아니, 이 뭐예요?
야. 아, 그, 옛날 노가다 뛰다가.
예?
옛날에 노가다 뛰다가.
침낭 펼쳐두고 아직 핫팩은 안 터뜨렸거든요.
왜요?
아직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제 핫팩 터뜨리고 세팅해가지고 예, 와이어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뒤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거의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니 촬영은 쉽지 않다 오늘.
아니, 아니, 테이블 필요하면서요.
여기 여기가 낭떠러진데 아마 저기를 약간 화장실, 화장실이 아니 화장실로 쓴 것 같습니다. 예, 못 볼 거를 봤거든요. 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산에 올 때마다 아 여기가 더럽네, 깨끗하네 말하기도 좀 그렇고,
그렇지. 오뎅탕 이따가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 일부러 또 잘, 잘 예.
아
센스?
그럴 줄 알고 저는 안 들어갔습니다. 귀가 시렵네.
어, 어떻게? 아, 이거 줄까요? 어, 진짜 알병 됐다. <laughs> 앵그리, 앵그리버드 같아.
어떻습니까? 어 근데 따뜻한데 이거?
따뜻하지? 이거 되게 좋아.
어울립니까 여러분들? 이거, 이거 형님 담당해주세요.
어, 지금 뭐? 예. 이거 그냥 저물 넣을까? 저거 저거.
그렇죠. 예.
그냥 일반 물.
예.
어디 갔지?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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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유튜브가!
쇼츠, 쇼츠가!
<laughs> 야, 지금, 야, 왜 그래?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둘, 셋! 와야!
와!
와!
와.
핫바 챙겨왔습니다.
우와!
행이가 한 개, 내가 한 개.
좋은데? 아, 나는 혹시 몰라서 한 거거든.
예. 일몰이 시작되었습니다. 한잔 하는 동안에는 단 한 분도 안 올라오셨거든요. 이제 우복 입으니까 그렇게 뭐 춥지도 않고 여기 얼굴 노출된 부위만 차갑고 따뜻합니다. 아, 나뭇가지들 때문에 화면은 잘 안 보입니다. 제 눈에는 아주 잘 보이는데 여기가 뭐 전망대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뭇가지, 야, 이 앙상한 여러분들께 못 보여드려서 그게 아쉬울 뿐입니다. 아, 엄청 잘 보이거든요. 선명하게.
야! 아이질 진짜 중요하네.
넘어졌어요?
아니, 안 넘으면 잠깐 올라왔는데 몇 번 미끄러졌어.
어,
와.
한국 하시겠습니까, 형님?
나는 당신의 영원한 등불이.
아니, 애국가요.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형님?
아, 봐봐, 조심해야 돼. 아! 아!
찐이에요?
찐이야, 찐.
어, 먹어봐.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건 생리현상.
이렇게.
음. 아, 거기다 하면 안 되지.
어디? 여기다? 여기다? 어디다 놔요? 아, 어디다 놓으라고요?
일부러 그럽니까, 이게?
여기다 놔요?
아니, 아까 전에 <laughs> 설명해 드렸잖아요.
네.
여기 눈이 나서 찼다고.
아, 여기다, 여기다. 예, 죄송합니다.
일부러.
아니에요.
어! 따뜻해, 형님?
나?
예. 아니, 오뎅. 형님 말고요.
아니요. 그냥 따뜻하기만 해요. 좀 뜨끈했으면 좋겠는데. 나 말고? <laughs> 그죠?
십 도 가까이 떨어졌는데.
지금 추워요.
칠 도?
그리고 이게 지금 열, 열 받아서.
아, 여기 랜턴.
예, 당연하죠.
열이 전혀 없는데.
아, 그래요? 음.
음. 만두 따뜻하다.
어떠세요? 아, 근데 진짜로.
어, 형님 뚜껑 닫으세요.
아, 닫아요?
쏟을 것 같아가지고.
나 안 쏟아.
맨날 넘어지고 부딪히고 쏟고.
그러니까 이게 강해진 거 아니겠어?
덕담 한마디 하시죠. 우리 구독자, 알병이 구독자 분들께.
어? 응.
팔천 분.
어, 구독자 여러분, 사실 저도 이 알병이 구독자 중에 하나인데, 알병님이라고 할게요, 이번에 저. 저한테 님이었으니까. 알병님 구독자 중 한 명이에요. 제가 유일하게 지금까지 제발, 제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주세요.
둘, 예? 아, 일주일에 한 번은.
아, 그러면 안 되죠.
둘, 셋! 와요!
와요. 진짜 그런 게 있잖아.
예?
술을 먹잖아, 집에서.
네.
술을 먹으면서 넷플릭스라도 이런 걸 볼 거 아니야.
네.
근데 진짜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 볼 게 없으니까. 근데 딱 알병이 채널 올라온다.
아, 저도, 저도.
바로 그거 틀면서 술 한잔 먹는 거거든. 넷플릭스보다 더한 존재야, 너는.
형님한테요?
아니, 그렇지. 우리 팔천 명의 구독자분들한테.
맞습니까?
아, 맞아.
저도, 저도 똑같거든요. 볼 게 없어요. 볼 게, 넷플릭스 보다가 볼 게 없으면, 이제 스탁미디어에 봅니다. <laughs> 빨리빨리 먹어야 되니까. 와, 근데 바람 소리 들리십니까? 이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바람 소리 한두 번 들으면 괜찮은데, 이 계속 들으면 귀 아프거든요.
아니, 귀 아파서예요? 추워서예요?
아, 지금,
아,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너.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어떤 상황이죠, 형님?
지금 카메라가 얼어버렸어요. 얼어서 안 돼요. 지금 화질이 그래서 지금 핸드폰 찍고 있거든요. 어떻게 핸드폰이라도 찍어야죠.
아, 화질 너무 다르죠?
네.
아, 근데 이게 그 정도 추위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카메라를 오래 밖에 놔둬가지고 방전이 됐습니다.
음, 음.
예, 충전도 안 되고 지금.
방전이 되고 지금 단자도 제가 봤을 땐 고장난 것 같고, 네, 충전 단자 거기 C타입 단자가 고장난 것 같습니다.
어. 아, 옛날 생각나네, 이 휴대폰으로.
네. 근데 또 이런 아날로그 감성 괜찮지 않을까?
선생님, 코, 와, 코 엄청 빨간데, 형님?
네, 지금 너무 추워요. 아, 코 부었네요 지금.
한 삼십 분 동안 생쇼를 했죠.
한, 한, 한 시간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 옛날 감성으로.
네.
둘, 셋, 와야!
왜요?
응?
왜요?
와, 바로 얼었는데?
바로 왔죠. 너무 추워.
아, 손으로
그냥 뭐, 아,
손, 손 닦았습니까? 잔잔한 야경도, 하, 야경? 아, 야경 딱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절대 못 찍잖아요, 이거.
카메라, 카메라 얘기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그만해요, 이제. 이제 뭐 드세요? 맛있는 거 먹어.
맛있네, 근데.
그지, 맛있다. 그래서 아니, 나 잘 사왔네, 은근히.
옛날 이거
<laughs>
집에서 먹으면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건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와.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감히 제가 기차? 아, 죄송합니다. 근데 너무 낙심하지 마. 아니, 이런 것도 또 라이브잖아. 라이브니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거야. 네 말대로 아까 일 인 크리에이터. 내 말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야?
듣고 있습니다. 있어요?
뭐 있어. 더 줘! 속상해, 나도! 아, 잘 흔드네.
야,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제 그만, 진짜 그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왜?
예. <laughs>
아, 그만 얘기해!
아니, 혀가 왜 나옵니까, 이게? 예?
기본 아닙니까?
망했습니다.
아, 그만 얘기합시다, 진짜. 아. 그래, 너무 낙담하고 있을 필요가 없었다니까. 왜 그렇게 낙담하는 거야? 아, 진짜.
아, 이걸 먹고 있었습니다, 이거를. 아,
좋아 죽네, 죽네. 이야, 뒤진다, 진짜, 이거는. 뒤진다, 돈가스.
이제 몸이 풀려. 따뜻해. 아, 드셔보세요. 야.
와, 얼었다 얼었어. 이것도 다 얼고 지금. 매워 형님?
아니요, 맛있었어요. 아, 어떻게 김치는 안 싸왔지 내가. 아.
아, 설거지 간편하네요.
네. 음.
그냥 생각했던 그 맛. 네. 그냥 라면 맛. 엄청 차가운데?
왜 이러지?
이거 하나 넣어서 형님 침낭에.
아, 아니 아니 괜찮아. 아, 진짜 괜찮아. 진, 아, 진심 괜찮아.
아니, 저 괜찮아 형님.
진심.
와,
엄청 차지. 그러니까 나 지금 손발이 장난 아니야 지금. 발, 발 차가워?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춥지 당연히.
아, 이런 식으로 까면 안 되죠.
어, 갑자기 방송도.
나는 방송쟁이가 되고 싶은가 봐.
아,
이야, 엄청 따뜻하다.
제가 대고 놨죠 형님.
니, 니가 태워놓은 거야 이거. 야, 이러니까 너는 뭐,
아, 이거는 의미가 없다. 좀 흔들어 가지고 넣으세요 형님.
너 이제 따뜻해?
저는 따뜻한데 형님?
진짜?
좀 벗어볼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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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만져보실래요?
와,
아니, 냄새 안 날 건데. 만져보세요.
진짜 따뜻하다. 야,
미지근한데 이게.
아니야, 이거 야, 내 거 만져봐봐. 내 거 만지면 다르잖아. 셀 얼음이잖아. 에? 아, 이런 뻔한 거 진짜. 난 진짜 괜찮았어, 근데. 좀 쉬었어야 돼. 술을 좀 쉬면서 먹으면 또 괜찮잖아.
아, 예, 예, 그렇죠.
응.
그 스트레스 좀 흰머리 한 다섯 가닥 났습니다. 형님 가림이 이 조명.
너 역시 너는 방송쟁이다, 씨. 내가 너 생각을 해주고.
아니, 이거 하나 넣어주고 가겠습니다. 예. 저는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필요 없어. 진짜 진심. 진심. 잠깐만, 이러고 이 아니 아니 내 판데.
근데 이거, 이건 무슨 장갑이에요, 형님?
야, 야, 이러고 카타고 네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
예?
저 나눠주고 하겠습니다. 이러고 카타고 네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
아니죠, 형님. 던져, 던져놓고 가죠, 형님.
아, 그래? 어, 뭐야? <laughs>
와,
좋다.
거짓된 삶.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뭔 소리야? 저 야경 보이잖아요. 아, 이거에 안 당긴다. 아, 진짜 웃기다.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이건 안 당긴다. 야, 나 잘래.
약간 거짓된 삶 아닙니까, 형님?
잘게요. 알병씨 다 치우고 나가주세요.
One thing they will promise, they're building you a throne. If only you had seen, they won't leave the truth alone.
아, 일출이 시작됐습니다. 와, 여기 저희가 있는 곳은 바람이 많이 안 불었거든요. 와, 바람 소리가 진짜 살벌하더라고. 거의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계속 무한 반복을 했습니다.
이야. We were once inseparable.
이제 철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형님, 잘 주무셨어요?
예.
안 추웠어요?
예?
안 추웠어요?
하나도 안 쳤어요.
어,
덕분에 그 핫, 핫팩이 뭐라고 그거 하나에 진짜 너무 잘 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행이네요.
제 생명의 은인입니다.
지금 약간 입이 얼은 것 같은데.
아니야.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철수를 빠르게 하고 내려가서 따뜻한 국밥, 예, 국물 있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일출 너무 좋았죠? 예, 이게 금방 뜨거든요. 바로 앞에 바다가 보여가지고. 여튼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Youth goes where it always goes.
자, 이렇게 저희는 철수 준비를 모두 다 마쳤습니다.
예.
아, 저희가 가져왔던 쓰레기들은 예, 모두 챙겨갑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아, 영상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항상 쓰레기는 예, 흔적 없이 자기가 가져온 거는 자기가 가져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 왜냐면 이 산에서 숙박비 안 된다 아닙니까? 다 들고 와야지.
그렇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 병!
아이, 병!
다시.
카메라 안 가져가?
아, 이 또 이 연출 가는 거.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유튜브 육 년 했다면서.
아, 아이, 저를 뭐하러 이런 연출을 하세요. 아, 이렇게 돌아갈 거. 예?
Will you ever be in love with me? Share a piece of your emotion, or will I stay here in the back and